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냥코대전쟁 부과금 컨텐츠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뭘 해볼 것이냐, 오늘은 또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에, 우주편 푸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붉은 사각형 성운인데 여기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기본 캐릭터랑 이엑스 울술에도 가능. 음, 시작부터 별 달린 멍뭉이. 이러면 드래곤으로 좀 잡아줄 수밖에 없는데. 가자. 드래곤. 드래곤 보여줘. 드래곤. 드래곤 한 마리 더 추가. 살짝 무리해봤어요. 두 마리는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드래곤. Oh my god. 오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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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엠지! <coughs> 난감 세졌습니다. 이거 이거 이러면 쉽지 않아요. 어? 불끈다리 고양이 에일리언한테 강하다? 아니 이 좋은 걸 내가 모르고 있었단 말인가? 바로 아웃이 탈락. 자, 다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붉은 사각형 성운! 자, 불끈다리 고양이. 자, 밍모 하체랑 똑같거든요, 이 정도면은. 가자. 와, 심지어 사거리도 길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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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 선생님, 선생님. 아니 이건 억까잖아. 아니 성부터 때리는 게 어딨어. 자, 여러분들 이거 초반부터 너무 힘든데요. 아니 저번에 우주편 일 장 할 때도 붉은 사각형 성운이 진짜 어려웠었거든요. 이번에도 어렵습니다. 아, 얘네가 왜 이렇게 단단한 거지? 와. <laughs> 아니 이 정도도 안 된단 말이야? 에일리언 뭐 더 없나? 기본 이엑스 울슈레 킹사슴벌레 고양이 쓸만해. 킹사슴벌레 섭외하겠습니다. 에어린 대신 가지고 오죠. 킹사슴벌레 얘 레벨업 꽤 많이 되어 있거든요. 또 엄청 강하다면 상당히 강력할 거예요. 아니 저 빨간 낼름이, 아 <laughs> 꼼수 쓰겠습니다. 도령 사십 개나 모아왔기 때문에 이럴 때 써줘야지. 에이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꼼수 쓸란다. 자식 혼쭐을 내주마.
충분하겠지? 버틸 거야. 자, 회심의 일격! 이거거든. 이러면 너가 뭘 할 수 있지? 내 까끄무르를 나오면은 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렐름이 어쩔 티비 뚱땅땅. 이거지, 이거지, 바로 이거지. 바로 이타 흑표까지. 자, 이제 강무 사망에도 흑표가 버텨줄 겁니다. 좋고, 우르른까지 다 나왔어. 아, 또 이 꼼수를 쓰게 만드네요, 여러분들. 자, 강무 할 일 다 했죠. 나머지 뭐 빨간 코뿔소는 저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돈 많이 주거든요. 오케이, 우르르 밀어내기 나이스. 찌려버렸고. 버러티. 어? 에일리언 캥거루까지. 좀 까다로운 애들이 좀 나오긴 했는데, 아, 흑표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아따, 근데 요놈들 아주 그냥 잘 버티는구만. 자, 하지만 제 뒤쪽에 지금 불끈다리 고양이랑 드래곤 고양이까지 쌓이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강해집니다. 점점 더 안 밀리게 되어 있거든요, 이론상. 자, 레이저 한번 지져주면서 딜 넣어주시고. 그렇지. 요거 놔 쌓여있는 거 보세요. 듬직합니다. 아무것도 못하죠. 강무 리필. 아, 강무가 진짜 그저 고트입니다. 하루! 좋았다. 제발 최고급 보물 주세요. 아! 조잡한 만족. 아, 이걸 이렇게 힘들게 깨야 돼요, 여러분들? 다음은 에스키모 성훈입니다. 아, 또 이거야? 이대로 가보겠습니다. 아, 출격 제한 진짜 너무 너무 어려워. 아, 쉽지 않은데. 자, 일단 에일리언이 아니어가지고 킹 드래곤 뽑아줄게요. 드래곤 고양이로 가줍시다. 백오십 원짜리 고방은 재정적으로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안 쓰고 칠십오 원짜리로 돈 좀 벌어주고요. 레벨업 한번 땡겨줄게요. 이 정도 욕심은 부릴 수 있... 이건 반칙이지. 아, 아, 쟤는 초반부터 나오게 해줘야죠. 강무로 깰 수 있지 않을까? 한번 보자. 되면 희망이 있다. 아, 어림도 없네. 예라이 치사해가지고. 아, 치사 빵꾸다. 아까 전처럼 하겠습니다. 드래곤만 뽑아주시고. 자, 여기까지 레벨업 한 번만 해주고 기다렸다가 에어린 뽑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에어린 들어가자. 차자장.
짜자잔. 레벨업 한 번 더 욕심 부려주시고 드래곤 두 마리까지만 뽑아주겠습니다. 그리고 고방 라인 유지되는 정도만 뽑아주시고요. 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여기서 이제 대기. 이 앞에 라인은 버린단 마인드. 음, 에어린 지켜야겠다. 그죠? 어, 나이스. 잡았으면 안 지켜도 돼. 이러면 흑표 갈게요. 흑표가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저 코끼리 잘 상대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불끈이 뽑아주고 에어린 절대 지켜! 챙그랑. 자, 팽수만 잡아주면 강무 소환할 준비하겠습니다. 레벨업 한번 땡겨주시고, 자, 이거 지금 코끼리 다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 뒤에 에어린이가. 에어린 한 번 더 소환. 오, 나이스. 잡아버렸네 그냥 에어린이가. 역시 역시 포켓몬 시리즈는 에일리언 대항으로 최강이다. 그죠? 착한. 오, 최고급 나이스. 자, 다음 캐츠아이 성운이고요. 자, 출격 조건은 사천 원 이하입니다. 여러면은 이제 정석 조합으로 가지고 와도 되겠죠? 일단 여기에서 위성 고양이 또 가지고 와주고요. 고양이 서치네요. 고양이 발켈리 성은 되죠? 와, 이거 해롱마도 되는데. 해롱마도 나쁘지 않은데, 그죠? 하지만 사이토 하지메로 가겠습니다. 어, 빨간적 대항이 두 개나 있다. 빨간적 나오는 순간 그냥 바로 그냥 컷이야, 그죠? 에일리언이구만. 아, 이러면은 아, 밍모 데려왔어야 되는데, 그죠? 일단 뭐 없으니까 레벨업 땡겨도 될 것 같은데? 어? 천사는 예상 못했다. 고방 살짝 보내주고. 나이스. 한방컷 뭐야? 아, 이러면 라면의 길 가지고 왔었어야 됐는데. 잠시만요. 와, 아, 천사 고릴라 무슨 일이야. 치사하다 진짜. 배달 고양이 빼고 라면의 길 가지고 올게요. 들어가자 여러분들. 혼내주지. 라면에 하, 결국 히든 카드를 뽑게 만드는구만. 너넨 실수했어 방금. 날 이렇게 스트레스 받게 하다니. 여기에서 사이토 하지메 말고 시노모리 밍모 데려오면은 완벽. 가자 캐치아이 상은. 자, 위성 한 마리만 뽑아주고 돈 모아주겠습니다. 시노모리 밍모 같은 경우에는 떠있는 적과 천사 적에게 엄청 강하다와 시간 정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천사 고릴라가 나오면 시노모리 밍모가 바로 커트 해주겠죠. 자, 위성 고양이로는 얘를 잡는 걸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시노모리 밍모로 혼쭐을 좀 내주고요. 라면의 길 뽑아주면서 라인 유지 들어가겠습니다. 안 밀립니다. 자, 칸칸 뽑아주고 레벨업. 레벨업 할 여유가 있다니 말이 안 되죠. 레벨업 한 번 더, 두 번 더. 레벨 사.
좋아요. 시노모리 밍모 강력하고요. 그렇지. 싸강. 시간 정지 오래 걸립니다. 이거 아마 이 초 정도 정지될 거거든요. 상대방 정신 못 차리고요. 자, 퍼펙트 좀 쌓이고 있고, 히든 카드 고양이 발길리성 준비해 보겠습니다. 돈 모아주시고 대기. 뭐가 나올지 몰라. 설마 이게 끝인가? 이게 끝이라면 너무 실망인데. 하하하하. 이지. 아, 너무 쉬운데요? 아, 보물이 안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달걀 성운 사천 원 이하. 똑같이 가면 되겠는데요? 지금 완전 만능 조합이라 이거는 절대 질 수가 없다. 음. 두 가자. 하하하하. 뭐야, 음매가 나왔네요. 금방지구나. 이 정도는 날 잡을 수 없지. 가자. 체캉. 어? 체캉. 그다음에 곰이 나왔습니다. 아, 이러면 조금, 아, 이거 안 좋은데요. 돈을 일부러 안 쓰겠습니다. 라인 유지만 좀 하고요. 어차피 발키리나 시노모리 아웃이나 다 사거리에 닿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거 돈 지금 쓰지 말고 아끼겠습니다. 자, 레벨업. 자, 이 에일리언 곰은 자기가 체력이 많이 빠지면 이렇게 공격력이 up이 되거든요. 이러면 진짜 잡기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시노모리 밍모 뽑아줍니다. 적당히 라인 안 밀리게 이 정도까지만 유지할게요. 이 정도만 유지해줘도 지금 저 곰은 데미지를 받거든요, 시노모리 밍모한테. 자, 딜 닫고 있는 겁니다. 나이스, 좋아요. 자, 이 팽수가 시노모리 밍모를 지켜주는 것이나 다름이 없죠. 자, 좋습니다. 시노모리 밍모 공격 들어갔고요. 자, 라인만 안 밀려주면 됩니다. 자, 곰한테 사거리 안 닿아요 지금. 나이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조금만 더. 썩엉. 어, 잠깐만, 이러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대기, 대기, 대기. 고방만 뽑아줄게요. 썩엉. 오, 막타 지렸다. 이것이 바로 시노모리 밍모. 어, 이 잘생긴 얼굴 보세요. 이게 바로 밍모지. 방금 그거 못 때렸으면은 시노모리 밍모 사망이었거든요. 하지만 살아남았다. 이게 냥코대전쟁 꿀팁입니다. 공격 사거리와 범위를 계산해서 공격하면은 사거리가 닿는데도 잡을 수 있어요. 좋았다. 평범한 아르르르르르르 얻어주고, 다음 호리 병박 성운 사천 원 이하. 좋아, 여기까지 한번 가보죠. 어, 살뭉이 제 돈줄이죠? 자, 고릴라 나왔습니다. 저거 피곤하거든요. 레벨업 한번 때려주고, 라면의 길이랑 같이 때리면은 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돌고래까지?
살몽이 좀 잡아줘야 되는데. 아, 타이밍 안 맞아서 살몽이 못 잡았다. 아하이. 아, 어, 고릴라 너무 세요 여러분. 고릴라 노보물 기준 십육 배율? 저 보물 있는데요. 맞춰왔어요 그래도. 여기 발동 하나 하나밖에 발동이 안 됐다. 여기를 얻었어야 됐는데, 그죠? 캐치아이 성운에서. 자, 일단 보물 하나가 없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 사천 원 이하의 에일리언 대항으로 가지고 오면은 충분히 할만하죠. 살몽이는 솔직히 상관없어, 그죠? 표류가 있었구만. 여러분, 표표표표 표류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차피 광벽은 필요가 없어. 어차피 한 방에 죽기 때문에 광벽은 돈 낭비예요. 고양이 빌더로 갈게요. 라면의 길도 너무 비싸. 요건 싸고 저렴한 애를 여러 번 뽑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보물이 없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레벨업 처음에 한번 땡겨주고, 자, 여기 다 왔을 때 캉캉으로 제거하고 표류, 위성, 라인 유지. 그렇지. 어, 표류 강력해요. 캉캉 또 뽑아주고. 나이스. 표류 스턴 좋다. 이거지, 이거지. 퍼펙트를 뽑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돈 유지가 안 돼요 이거. 오케이. 이러면 에어린. 그렇지. 아, 스턴 너무 좋고. 이게 매즈지. 레벨업 한번 땡겨주고 이제 퍼펙트 좀 뽑아줄게요. 오호! 아, 표류 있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 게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를, 그죠? 자, 이러면 무난한데요? 어렵지 않은데? 설마 때리면 뭐 나올라나? 아, 초반에 이렇게 어렸는데 뭐가 나오겠어요, 그죠? 그렇지! <laughs> 역시 여러분들. 와, 최고급 호리병까지. 나이스 샷. 아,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아, 재밌었다. 역시 우주편이 이 강력한 것만 가지고 갈 수가 없으니까 역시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보물 못 얻은 거 다 얻어놓고 또 견우성부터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냥코 뽑기 좀 할게요. 아, 업데이트를 안 했구나 내가. 와, 이제 계정 연동이 생겼네요, 여러분들. 레어 티켓 한 장 얻었고요. 끝입니다. <laughs> 아, 뭐야, 미션에 계정 연동이 생겼는데요? 근데 계정 연동을 이제서야 해주다니, 그죠? 어? 와, 그래 여러분 미션도 바뀌었어. 우와, 미션 되게 보기 좋게 바뀌었다. 월간, weekly, main, special 따로 분류가 됐고, 그리고 이제 스테이지를 내가 뭘 깨야 될지 모르면은 이렇게 도전 누르면 알아서 이렇게 이동도 해주네. 와, 아니 이런 거는 진작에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십 년 동안 이게 없었다가 <laughs> 왜 이제 와서? 어, 갓겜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모.